나스닥과 S&P 500 그리고 금까지 거의 대부분의 모든 자산들이 25년 상반기에 불꽃처럼 상승을 했습니다. 그 덕분에 저의 자산들도 한 단계 더 크게 jump up을 하였는데요. 아마도 꾸준하게 저축과 투자를 이어하신 분들이라면 이 시기에 많은 자산들이 상승을 했을 겁니다. 불과 1년 전까지만 해도 아내와 저의 연금 합계는 약 1억 원 정도였습니다. 25년 상반기 자산 상승 효과 때문인지 1,000만 원 정도가 올랐는데요. 약 1억 1천만 원 정도가 연금으로 쌓여 있었습니다. 시간이 가져다주는 복리의 효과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저와 아내는 매년 세액공제 한도에 맞춰서 연금 투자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저는 IRP를 포함한 900만 원까지, 아내는 600만 원까지 총 연금을 매년 납입하고 있습니다. 올해분인 1,500만 원을 더 납입하게 되면 저희 부부의 연금 계좌는 넉넉하게 약 1억 3천만 원의 개인연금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당장 1억 3천만 원이란 연금을 지금 당장 개시한다면 노후를 든든하게 보장받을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항상 하게 됩니다. 연금을 수령할 때 저율과세 혜택을 받으면서 인출할 수 있는 한도는 월 125만 원입니다. 부부 한정으로 하면 월 최대 250만 원까지는 연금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되는데요. 하지만 1억 3천만 원을 아무런 운영 없이 그저 현금만으로 인출해서 연금을 사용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1억 3천만 원은 약 4년 안에 모두 소진되게 됩니다. 연금을 수령할 때 월 120만 원까지 낮춰도 약 8년이면 이 소중한 노후 자금은 바닥나버리게 되죠. 100세 시대라는데 4년에서 8년은 너무나 짧은 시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최소 20년은 굳건하게 버틸 수 있게 이 돈을 단순히 그냥 통장에 넣어두면 안 되는 것입니다. 반드시 투자를 통해서 복리 효과를 만들어내야 하는데요. S&P 500의 10년 연평균 수익률은 13.63%, 나스닥 100은 무려 18.5%입니다. 하지만 좀 더 보수적으로 잡아서 매년 8%씩 성장한다고 가정했을 때 1억 3천만 원은 20년을 과연 버텨줄 수 있을까요? 8%라는 꽤 높은 수익률로 연금을 굴려도 월 250만 원을 연금으로 수령할 경우 약 6년 만에 연금이 완전 소진되는 충격적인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최소 10년은 버텨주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도 당황스러운 결과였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총 얼마의 금액이 있어야 연 8% 수익률로 월 250만 원을 20년 이상 안정적으로 받을 수 있게 될까요? 약 3억 2천만 원이란 연금 자산이 있어야만 20년 동안 매월 250만 원이란 돈을 받을 수 있게 되는데요. 이 돈을 모으는 기간 동안 상승하는 인플레이션까지 고려한다면 최소 4억 5천만 원이 있어야 지금의 가치 250만 원을 미래에도 사용할 수 있다는 대략적인 계산이 나오게 됩니다.
사실 연금만으로 4억 5천만 원이라는 큰 돈을 만든다는 건 일반인에게는 결코 쉽지 않은 매우 어려운 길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전혀 답이 없는 것은 아닌데요. 바로 연금의 기간을 최대한 길게, 최대한 오래 납입해서 복리 효과를 극대화시키는 거죠. 그래서 저는 늘 사회초년생들에게 연금 가입을 서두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10년, 20년 차이가 결국 노후에는 어마어마한 차이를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직장인들에게 노후를 책임지는 연금 삼총사가 있습니다. 개인연금과 퇴직연금, 그리고 마지막으로 국민연금이 있죠. 직장 생활을 하셨거나 하고 있다면 의무적으로 퇴직연금과 국민연금에 가입되어 있을 텐데요. 국민연금은 과연 우리가 받을 수 있을까? 라는 불안감 섞인 이야기들이 정말 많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국민연금의 존재를 신뢰하는 편입니다. 국민연금 예상 금액을 조회해보면 대략 월 150만 원을 저는 받을 수 있다고 나오는데요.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지금처럼 꾸준하게 국민연금을 납입했을 때 이야기입니다. 사실상 제가 회사 생활을 65세까지 한다는 건 절대적으로 불가능하죠. 납입 금액이 줄어들 수 있는 확률은 저의 경우 100%입니다. 극단적으로 가정에서 지금부터 국민연금을 더 이상 납입하지 않는다고 할 때 받을 수 있는 금액을 조회해보니까요. 약 71만 원으로 뚝 떨어지게 됩니다. 여기서 60세에 조기연금을 수령하게 된다면 그 금액은 50만 원으로 더 줄어들게 되죠. 그래서 저는 혹시라도 회사를 그만두게 되더라도 최소 금액만큼은 국민연금에 꾸준하게 납입할 계획을 갖고 있는데요. 국민연금은 최대한 길게 납입할수록 가장 큰 이득을 볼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멈추지 않고 길게 이어나가는 것, 그것이 바로 연금의 힘을 최대화하는 핵심 중의 핵심입니다. 제가 정말 주변 동료들에게 항상 강조하는 말이 있습니다. 절대로 퇴직금에는 손대지 말고 IRP 계좌에 잘 모셔두라고 이야기를 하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동료들이 퇴직할 때 또는 이직할 때 받은 퇴직금으로 새 차를 사거나 여행을 가거나 다른 소비에 써버리는 경우를 정말 많이 보았습니다. 너무나 저는 안타까운 현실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퇴직금을 모으기 위해서 나의 몸을 버리면서 야근한 비용, 술 마시면서 윗사람들에게 시달렸던 비용, 그리고 고객사에게 온갖 욕을 먹어가면서 모아왔던 피 같은 노후자금인데요. 저는 퇴직금 계좌에서는 절대 손대지 않고 모아둔 돈이 약 8천만 원 정도 쌓여 있습니다. 이 돈은 크게 두 가지 방식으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한 번에 IRP 계좌에서 배당주에 투자를 하거나 혹은 퇴직연금으로 받을 수 있게 되죠.
한국판 SCHD인 미국 배당 다우존스에 투자했을 때는 기타 소득세인 16.5%를 제외하면 월 20만원의 현금 흐름을 8천만 원으로 발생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금액은 SCHD의 배당 성장률만큼 매년 커져갈 겁니다. 두 번째는 55세부터 연금으로 수령하게 된다면 추가 세금이 없는 구간인 연간 960만원까지 월 80만원 수준의 든든한 현금 흐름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 금액은 단지 저의 구간입니다. 퇴직금을 계산하는 방법과 소득과 연차별로 이것은 조금씩 다릅니다. 개인연금과 동일하게 연 8% 수익률로 굴린다고 가정했을 때 연간 1,000만원씩 인출하게 되면 약 11년 동안 받을 수 있는 금액이 됩니다. 연금을 받는 방식이나 퇴직연금을 지급하는 공식, 그리고 연금에 대한 가장 자주 묻는 질문들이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을 한번 꼭 시청해보세요. 제가 연금을 13년 동안 직접 운영하면서 느꼈던 중요한 점들과 핵심 내용을 한 번에 정리해 두었는데요. 연금 투자를 시작했거나 고민 중인 분들이라면 반드시 시청해 보시길 강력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연금 삼총사인 개인연금과 퇴직연금 그리고 국민연금까지 모두 합하게 됐을 때 총 얼마의 연금을 제가 받을 수 있게 될까요? 먼저 55세부터 받을 수 있는 개인연금은 125만원, 퇴직연금은 80만원. 여기에 60세부터 조기 국민연금 신청으로 50만원을 추가했을 때 목표로 했던 월 250만원과 유사한 255만원이라는 금액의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물론 개인연금과 퇴직연금을 다 소진하게 되면 국민연금만 남아있게 되겠죠. 그래서 30년 이상 보장받기 위해서라면 앞으로 5년의 직장 생활을 더하면서 퇴직금과 개인연금을 충실하게 납입할 계획입니다. 이렇게 하면 예상 노후 자금은 저는 약 500만 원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연금으로 노후 준비를 대략 14년 정도 해오면서 깨달은 것들이 있는데요. 바로 처음 시작할 때 이 작은 돈이 과연 미래의 노후를 보장하는 데 도움이 될까? 라는 의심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망설이다가 아예 시작조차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여러분, 저를 한번 봐주세요. 14년 정도 하면요, 이렇게 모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평생 회사에서 일할 수 있을 거라는 착각입니다. 40대에 들어서니 자이든 타이든 회사를 떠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보았습니다. 좋아서 나가는 경우보다는 사실 일이나 주변 사람들에게 지쳐서 힘들어 나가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었죠. 50대가 되면 앞으로는 내가 일을 하고 싶어도 일할 기회조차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때는 핑계가 통하지 않습니다. 내 가족을 위해서라도 몸이 아파도 스트레스를 받아도 더 힘든 업종으로 나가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정말 핑계가 많다는 겁니다. 저 역시 그랬고요. 나는 집을 사야 해서, 나는 차를 사야 해서, 나는 목돈이 필요해서, 그래서 그래서 연금을 시작할 수 없다는 식의 말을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시작하기 싫은 이유를 대라면 정말 100가지도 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든 시작할 수 있는 방법은 우리는 찾아야 합니다. 그럼 월급이 작은데 어떻게 내 집 마련과 노후 준비를 동시에 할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을 저는 정말 많이 받았는데요. 제 채널을 꾸준하게 보신 분들은 이미 아시겠지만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이루는 방법은 평범한 우리들에게 절약 말고는 답이 없습니다. 저도 사실 처음에는 작은 월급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하지만 저희 같은 평범한 직장인에게 사소한 절약이 아니라 혹독한 절약이 필요한 겁니다. 간단하게 한번 저로 예를 들어 볼게요. 제 자동차는 15년 된 주행거리가 약 20만 킬로가 넘은 차인데요. 아직까지 불편함 없이 잘 타고 있습니다. 결혼할 때도 불필요한 비용은 모두 제거해서 혼수 포함해서 약 1,400만 원 정도가 들었는데요. 심지어 스낵 사진도 찍지도 않았습니다. 아직까지 자취할 때 사용하던 침대와 세탁기, 냉장고를 결혼해서도 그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작년에 사용한 카드 지출 기록을 보면 약 한 해 동안 1,400만 원 진출을 했습니다. 월급의 70% 이상은 항상 저축하려고 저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대충 하는 절약과 사소한 절약과는 정말 차원이 다릅니다. 이렇게 하면 노후 준비와 내 집 마련을 동시에 성공할 수가 있게 됩니다. 사소한 것까지 하나하나 어떻게 아꼈는지 한번 이 영상을 시청해 보시면 분명히 여러분들의 노후 준비하는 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은 이렇게 평범한 직장인의 시선에서 노후 자금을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함께 알아봤는데요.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들 노후 준비에 작은 불씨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따뜻한 응원의 댓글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